이번에는 와인딩을 쉽게 말 수 있는 방법과 자, 예쁘게 말 수 있는 방법 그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뿌리에서부터 빗질을 할 거고 손가락으로 머리를 쭉 빗어주세요. 그러면은 요 머리카락들이 다 빗질이 돼, 돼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 끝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보이면 빼고 주먹을 쥐어서 바꿔 잡으세요. 다시 자, 왼손으로 로또와 종이를 같이 잡고 종이는 삼분의 일만큼 나오게 해서 자, 왼손으로 잡을 때 종이 끝이 나오지 않게 잡게 되면은 자, 머리 끝으로 종이가 삼분의 일만큼 나오게 되겠죠. 이때 자, 로또가 종이와 머리카락을 같이 데리고 오세요. 자, 왼손으로 눌러주고 이때 로또 굴러가는 부분에 머리끝이 있어야 하고 이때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살짝 밀어주면 자, 이 끝부분에 종이가 살짝 접히게 되죠. 오른손을 기역자로 꺾어서 그대로 올려놓고 오른손 엄지를 살짝 접어서 끝, 자, 머리 이 종이 접어진 부분을 엄지로 잡으세요. 이때 왼손을 떼고 살짝 들어서 굴려서 손가락 위치에 갖다 놓으면 돼요. 자, 이때 여기에서 내 앞으로 이렇게 당기게 되면 머리카락이 빠지기 때문에 자, 내 앞으로 당긴다라는 느낌보다는 자, 잡고 살짝 들어서 굴려서 손가락에다 갖다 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또 다시 잡아주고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자, 이때 또 다시 굴릴 거니까 여기는 살짝 놔주고 그대로 밀듯이 굴려서 또 다시 갖다 놓으세요. 또 잡고 다시 굴려서 잡아 놓을 거고, 그러면 이때는 이제 다 말렸기 때문에 아무리 잡아당겨도 빠지지 않아요. 이때는 자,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올려놓고 자, 그대로 오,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그대로 그냥 손목이 움직이지 않게 굴리기만 하세요. 자, 같이 자, 이때 손가락이 이렇게 돌아오면은 여기 이 머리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 손가락이 그대로 해서 만나면 돼요. 자, 스톱. 다시 그대로. 그러면 양쪽에 똑같은 사이즈가 이렇게 펴지게 돼요. 자, 그대로 같이 가서 두피에 닿으면 한 번만 자, 딱 당겨서 그대로 자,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놓고 엄지로 잡고 그대로 고무줄을 끼우세요. 자, 똑같이 이렇게 끼우게 되면은 자, 머리 표면이 깔끔하게 되겠죠. 자, 이때 고무줄 밑에서 영 점 오 정도 뜨세요. 왜 그러냐면 여기 절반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고무줄 밑에서 영 점 오를 뜨게 되면은 약 일 센티미터 정도가 될 수 있어요.
자, 약 일 센티미터 정도를 떴을 때 역시 똑같이, 자, 여기서부터 빗 났어요. 자기 앞으로 머리를 당겨요. 빗을 살짝 굴려요. 다시 올려요. 그 다음 왼손으로 빗을 쭉 밀어요. 자, 빼고 주먹 쥐고 바꿔 잡고 다시 왼손으로 같이 동시에 잡아요. 자, 여기 자, 종이가 안 남게 그대로 데리고 올 거예요. 자, 머리, 그것도 굴러가는 부분에 머리끝, 자, 밀어주고 접어지는 부분 보이죠? 그 부분을 반드시 잡아야 해요. 들어서 그대로 굴리고 또 다시 잡아서 그대로 밀듯이 똑같이 그대로 자, 갖다 놓고, 자, 여기 왔으면 한번 딱 당겨주세요. 받쳐 잡고 똑같이 다시 고무줄, 자, 보여지는 부분에 그대로 꽂아주세요. 자, 보이는 부분은 자기가 멀리 봤을 때, 자, 수분을 조금 더 뿌리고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다시 똑같이 그대로 그대로 올려서 쭉 밀어서 빼고 주먹 쥐고, 주먹을 쥐는 이유는 머리끝을 모으기 위해서 그래요. 자, 바꿔 잡을 때는 오른손을 이렇게 펴주세요. 핀 상태에서 자, 왼손으로 같이 잡고 똑같이 놓고 그대로 데리고 와서 잡고 밀어주고 다시 잡고 들어서 굴려서 갖다 놓고 다시 또 똑같은 방법으로 굴려서 갖다 놓고 또 똑같이. 자, 이때 손목이 돌아서 이렇게 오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몰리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몰리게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능하면 손목을 돌리지 마세요. 자, 손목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로또를 굴려주는 거예요. 자, 그대로 손목은 움직이지 않죠? 똑같이 똑같이 그대로 자, 왔어요. 한번 당겨주고 다시 한번 잡아요. 다시 자, 한 발짝 멀리서 봤을 때 보이는 부분에 고무줄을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똑같이 뜰 건데 이번에는 머리카락을 자, 이렇게 똑바로 펴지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이거는 자, 아무도 몰라요.
자, 아무도 모른다라는 얘기는 내 자신밖에 모르는 거야. 자, 이렇게 갔어요. 자, 엄지를 여기다 올려놓고 엄지가 살짝 당기면서 돌려요. 또 엄지가 살짝 당기면서 돌리면서 너무 많이 펴지지 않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자, 여기도 같이 그대로 돌리면은 똑같이 펴졌어요. 그러면은 핀지 모르죠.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머리카락을 피려고 어떻게 할까요? 자, 모여 있어요. 그대로 갔어. 머리카락이 안 펴지면 이렇게 피죠? 이거를 감독관이 봤을 때는 전부 감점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감점을 안 당하기 위해서 자, 피는 거를 몰래 자, 안 펴지죠. 그 다음 다시 돌리면서 이 아이로 살짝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이 돌리면서 이 아이를 살짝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피는지 안 피는지 모르게 이렇게 펴지게 돼요. 자, 같이 똑같이 펴졌죠? 자, 같이 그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에서부터 같이 놓고 똑같이 자, 돌렸어요. 또 굴려서 갖다 놨어. 굴려서 갖다 놨어요. 이때 자, 모여있죠? 이 아이를 살짝 빼면서 돌려요. 펴졌죠? 이 아이도 살짝 빼면서 돌려요. 펴졌죠? 자, 같이 펴졌어. 그럼 그대로 들어가요. 자, 그 다음 마지막에 한번 당겨줘요. 잡아요. 그 다음에 멀리서 밴드. 자, 이렇게 하면은 똑같이 이렇게 펴지게 돼요. 이렇게 처음부터 내가 다시 한번 빨리 빠른 속도로 해볼게요. 지금 알려준 방법을. 자, 일 센티미터를 떴어요. 자, 뿌리에서부터 빗었고 두피 구십 도로 들었고 두피 구십 도에서 자, 그대로 자, 지금은 설명 안 하고 그대로 내가 아까 트릭 알려준 부-, 그 방법대로 그대로 감아요. 자, 그러면 같이 펴졌죠? 멀리 보이는 부분에다 고무줄을 꼈어요. 또 똑같이 고무줄 밑에서 영 점 오에서 이렇게 뜨게 되면은 가려진 부분까지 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죠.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들었어요. 또 역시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자, 폈어요. 피면서 돌려요. 자, 피면서 돌리는 거 안 보이죠?
여기도 똑같이. 같이. 자, 같이 폈어요. 자, 그러면은 너무 많이 펴지지도 너무 조금 펴지지도 않아서 똑같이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자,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여기도 똑같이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양쪽으로 보이게 해서 그대로 쭉 이어가는 거예요. 쭉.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아까 여기 종이 남지 않게 하라고 했었죠. 만약에 종이가 이렇게 남는다라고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종이가 자, 감았을 때 여기까지 따라오게 돼요. 그러면 내가 잘 말아도 자칫 잘못하면 종이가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데, 자, 아까 종이가 안 보이게 하라고 했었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안 보이게 했어요. 자, 삼분의 일. 그러면 종이가 먼저 감아져 들어가고, 이제 여기서 종이가 끝났어요. 그럼 여기 틈이 있을 때 머리카락이 계속 그 부분을 채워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깔끔하게 말아지는, 까맣게 말리는 그러한 방법을 자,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자, 뿌리에서부터 빗어주고, 뿌리에서부터 빗질할 때는 놓고 앞으로 당겨서 빗을 살짝 굴려서 그대로 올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앞에 머리가 걸릴 수도 있어요. 자, 종이 없이 그대로, 자, 똑같이 그대로, 자, 이렇게 같이 양쪽으로 살짝 잡아당기면서 감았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폈다라는 게, 자, 나 혼자만 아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예쁜 와인딩을 말 수 있어요.